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176번부터 고등학교 2학년 176번 A는 1보다 크고 자연수 K에 대해서 세제곱근의 4제곱근 A의 세제곱근 A에 곱하기 2제곱근 K제곱근 A 나누기 6제곱근 A는 18제곱근 A분의 1이다. A 하고 시작하라고. 예, 4분의 1, 3분의 1, 12분의 1. 이렇게. 이거 K분의 1, 2분의 1, 2K분의 1 빼기 3분의 1, 3분의 1, 9분의 1, 6분의 1, 2분의 1, 12분의 1. 2야. 그게 뭐랑 같냐? 이거 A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18분의 1제곱이잖아. 마이너스 18분의 1. 이거랑 이거랑 같아. 끝났다. 그지? 12, 12 없어질 거고. 2k분의 1이 요게 넘어오면 18분의 2니까 18분의 1이네. K는 9. 어디가 어려웠지?
계산 실수한 것 같아.
오케이.
78번.
178번. 분자 분모에 뭘 곱하고 싶을까 이거지. 178번. 자, A는 양수고 이렇게 있을 때 A의 5제곱, A의 7제곱, A의 9제곱, A의 11제곱, A의 마이너스 9제곱, A의 마이너스 11제곱, 마이너스 13제곱, A의 마이너스 15제곱. 이거의 분자 분모에다가 뭘 곱할 거냐? A의 15제곱을 곱할 거야. 그렇게 해야 돼. 알았지? 그러면 루트 여기 A의 15제곱 곱하면 1, A의 15제곱 곱하면은 뭐야? A의 제곱. 이거는 A의 4제곱, A의 6제곱이 되겠지? 저 위에 애들은 뭐로 묶어? A의 5제곱으로 아, 미안. A의 15제곱을 일단 곱했지? 곱했어. 거기다가 A의 15제곱을 곱했는데 거기다가 A의 5제곱으로 묶어. 그러면 1 더하기 A의 제곱 더하기 A의 4제곱 더하기 A의 6제곱이 나와. 맨날. 뻔한 얘기 문제야. 알았어? 이 제곱근 안에 A의 20제곱이 있으니까 나오면 A의 10제곱 되는 거야. 자, 시간을 거꾸로 돌려서 137번입니다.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얘야. 나중에 요거 보면 이거 x라고 해야 돼. 그걸 못해서 틀린 거야, 난. 질문하고 있는 중인 거야. 그리고 a 더하기 b의 세제곱을 꼭 1, 3, 3, 1 순으로 쓰지 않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먼저 하고 3ab에 a 더하기 b 해도 돼. 변형 생각하는 거야. 알았지? 자, 됐어 이제. x 세제곱은 뭐야? 이거 세제곱 2, 이거 세제곱 2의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3 곱하기 지네들이 곱하면 1 곱하기 지네들이 더한 거. 둘이 더한 거 얼마야? X.
X. 아, 그렇구나.
그래서 x 세제곱 빼기 3x가 2 더하기 2분의 1이고 거기 굉장히 친절한 문제야. 2x 세제곱 빼기 6x가 나와 있지? 그렇다고 답에 5 쓰지 말고. 이건 우리가 다 배운 거고 수업 시간에도 다 강조한 거고 그때그때 열심히. 58번 갑니다. 로그 3의 x 빼기 2 더하기 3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켰더니 y는 로그 3의 3x 빼기 9랑 같아졌다. AB를 구해라 이거야. 얘는 로그 3의 x 빼기 3의 이거야. 3으로 묶으면. 자, 쟤를 갖다 이동시키면 뭐가 되는 건데? 로그 3에 x 대신 x 빼기 a 들어가고 옆에 더하기 b 해주면 되는 건데 요 3이, 그러니까 요 x 빼기 3이랑 x 빼기 a 빼기 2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 a는 1, b 더하기 3이랑 1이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 b는 마이너스 2. 너무 쉽죠? 40번?
네.
지금이라도 알고 가. 이거 모르면 이제 바보 되는 거야. 알았지? 두 근이 얘랑 얘잖아? 그럼 두 근의 합이 얼마?
아! 2요, 2. 알아요. 아니, 나도 저 아니 정석으로 풀었는데 틀렸어요.
<laughs> 정석으로 풀었어?
근데 답이 달라요.
이걸 A, 이걸 B라고 할게. 이건 A 곱하기 B가 되는 거야.
쌤 풀 수.
거기 문제에 나온 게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라는 거 눈치챘어?
네.
밑변환 공식 쓰는 거?
네.
어? 민지 대답 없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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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되는 거지? 어? 분모는 마이너스 7이고 분자는 뭐야? 요거의 제곱 4에서 2 이걸 빼는 거니까 이거네? 답이, 아, 거기 부호 반대로 나와 있지 않나? 답지?
아니야?
나도 답이 다르다고 말했어. 내가 계산이 되네.
답지에 부호가 플러스로 나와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요, 이거 마이너스였던 거 기억.
마이너스 7분의 18 나와 있어?
제 기억으로는.
근데 왜 그러는 거야?
그럼 7분의 다른 거 나왔나요?
똑같이 나왔어요.
7분의
그러셨어요.
67번 모르겠어.
오랜만이네, 저 억양. 모르겠어요.
나도 틀렸는데.
67번은 어제 수업 시간에 풀어졌어.
네? 고쳤어? 아, 맞다, 맞다.
뭐야?
풀어줬다.
오케이. 앞으로 알아서 잘 딱 끝나면 일시정지 누르고, 알겠어? <laughs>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래. 그 말은 뭐야? Y는 절대값 5의 x 빼기 25가 그리고 y는 k가 서로 다른 두 교점을 갖는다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 이 그래프는 절대값이 없다면 어떻게 생겼을까? 원래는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인데 밑으로 25만큼 내려오잖아.
네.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25가 되는 거지. 그걸 절대값인가 접어 올리는 거 아니야?
네.
그럼 플러스 25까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겠지. 꺼지시고 여기다 y는 k를 갖다 싹 집어넣어가지고 교점이 몇 개 생겨야 돼?
두 개.
요 이미지를 꼭 기억을 해. 이렇게 되면 교점 몇 개? 몇 개?
한 개요.
한 개.
한 개요.
빵개라 했냐 방금?
한 개요.
여기 한 개. 언제까지 한 개? 여기 25까지 25 이상에선 계속 한 개야.
네.
그러다가 그보다 찔끔 내려오면 여기 하나 생기고 이쪽에 하나 생기는 거지. 언제까지? 요거 직전까지.
전.
0일 땐 몇 개?
한 개.
한 개. 더 내려가면. 알았어? 그래서 K의 범위는 뭐야? 0하고 25 사이.
네. 그러면,
뭐?
아니에요. 100번에 2번이요.
응.
까먹었어요. 기본 문제인데 까먹었어요.
그래. 100번에 2번을 기본 문제인데 까먹었으니까 내가 한번 풀어줘야지. 근데 100번에 2번을 모르면 다른 건 안다고 볼 수 있는 건가? 그리고 너는 이거 시험에 안 나와?
네.
근데 왜?
그래도 하면 좋지 않을까요?
아, 그럼. 2학기 때 배우는 거지만 미분도 해놓으면 좋아. 넌 고3 때 하는 거지만 확통도 미리 해놓으면 좋지. 근데 시험 기간 때는 아니야. 시험 기간 때는 그건 뻘짓이야.
자, 탄젠트 x가 일단 0 이상 2파이 미만 되어 있고, 이런 걸 까먹었으면 네가 책을 찾아봐야지, 이 자식아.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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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는 딱 한 세트, 두 세트지 사실. 조 범위를 다 그려놓은 거야. 근데 도움을 받기 위해서 얘도 그려놔. 왜? 마이너스 3분의 파이하고 엮어야 되는 거니까. 아, 3분의 루트 3이랑 엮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은 여기 이렇게 지나갈 거거든? 그보다 더 아랫부분 구하는 거니까 여기는 아니고, 요거, 여기가 답이야. 그거의 x의 범위. 그럼 여기가 얼만가를 알아야겠지? 그게 힘드니까 여기를 구하라고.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아니 3분의 루트 3? 이거 찾기 힘들면은 3분의 루트 3은 언제 되지? 이걸 찾으라고. 그것까지 지금 시점에서 나한테 묻지는 마. 네가 공부해. 어? 여기가 얼마인지 찾으면 그거의 반대가 여기 있겠지. 그럼 그 값을 구했어. 그럼 어떻게 해? 파이 더해. 주기가 파이잖아, 탄젠트는.
마이너스가 나와도 되는 거예요.
또 파이 더하고. 응?
마이너스.
뭐가? 여기가?
네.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나와.
네.
마이너스 30도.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나오면 파이 더하면 여기 얼마인지 나올 거 아니야.
네.
여기도 얼마인지 나오겠지.
네.
그럼 여기가 뭐 나와? 여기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라며?
6분의 7파이.
에이,
에? 6분의 5파이.
그렇지. 여긴 6분의 11파이가 되겠니? 파이 더해서? 어?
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요거에 해당하는 범위를 구하고 싶어. 뭐라 써야 될까? 여기가 뭐야?
네.
맞아. 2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6분의 5파이보다는 작다. 또는 여기 또 쓰면 되는 거지.
아,
2분의 3파이보다는 크고 6분의 11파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안녕.